가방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게 있네요.
거부감 없는 그런 향이고 안녕하세요, 윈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저번 LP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오늘은 What's in my bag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daily템, 그리고 제가 항상 가방에 갖고 다니는 것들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제 안나루이사 브랜드, 쥬얼리 브랜드의 반지와 팔찌들인데요. 이 제품들은 모두 안나루이사에서 무상으로 제공한 제품들이에요. 제가 다 직접 고르고 고른 제품들이고요. 이것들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안나루이사라는 브랜드에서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안나루이사는 미국 뉴욕을 본사로 둔 쥬얼리 브랜드이고요. 굉장히 환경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브랜드예요. 이산화탄소 배출을 0으로 줄이는 그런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모든 쥬얼리 제품들은 가능한 한 재활용 가능한 소재로 제작하려고 하고 있고, 패키지나 포장지 등을 100% 재활용 소재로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저도 굉장히 요새 환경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는데 이런 브랜드가 많이 생기고 있는 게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 제가 고른 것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이 박스가 패키지 박스예요. 이렇게 보시면 100% 재활용된 종이라고 써져 있어요. 그래서 되게 과대 포장도 안 돼 있고 이렇게 깔끔하게 와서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이렇게 쥬얼리 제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 천으로 재활용이 가능한 천 소재로 이렇게 포장을 다 했네요. 이런 것들도 디자인도 이뻐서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
이제 요거는 처음에 봤을 때 가장 daily하게 그러면서도 되게 unique하게 착용할 수 있는 반지인 것 같아서 골랐고요. 이렇게 먼저 착용을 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X자 모양으로 가운데는 큐빅이 박혀있는 형태인데 이렇게 꼈을 때 손이 이뻐 보이는 효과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에 껴도 이쁘고 두 번째 손가락에 껴도 예쁜 것 같아요. 저는 반지 사이즈는 미국 사이즈 기준으로 6호를 구매를 했고요. 평소에 제가 한국 사이즈로는 11호 정도를 착용하니까 그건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모든 주얼리 제품들이 이렇게 100% 도금으로 처리가 된 반지예요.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소개할 반지는 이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동글동글 구름 같은 모양이 이뻐서 골랐고요. 이렇게 껴봐도 이런 식으로 약간 daily 하면서도 굉장히 이런 모양 때문인지 굉장히 unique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굉장히 많이 끼고 다닐 것 같은 그런 반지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제 이 파란색, 푸른색 천에 담겨온 건데 이거는 이렇게 보면 팔찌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얇은 체인 형태의 이런 꽃 모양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포인트로 달려있는 그런 팔찌예요. 처음에 이거 봤을 때도 되게 제가 마음에 드는 그런 디자인이어서 골랐고요. 약간 이런 꽃 모양이 자칫하면 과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모양 하나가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이뻐서 되게 과하지 않고 딱 깔끔 심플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착용을 했을 때도 굉장히 심플하죠? 이런 이 꽃 모양 하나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디자인이 된 것 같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과하지 않으면서도 또 어떻게 보면 또 고급스럽기도 해요. 금 도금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많이 끼고 다닐 것 같아요.
제가 고른 제품들이 다 되게 daily하게 많이 쓸 것 같은 그런 것들로 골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 착장하면 약간 이런 느낌. 환경을 생각하면서도 디자인도 놓지 않는 그런 브랜드라고 느껴서 굉장히 저는 만족스럽고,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면 제가 이제 10% 할인 코드가 있는 링크를 더보기란에 띄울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다음 What's in my bag을 이어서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제 가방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거는 오소이 제품이고 이런 정도 사이즈는 이 정도이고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놀러 갈 때나 간단하게 나갈 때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고 얘 모양이 되게 귀여워서 샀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열면 오늘 소개할 것들이 담겨져 있는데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할 거는 지갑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뉴욕 여행을 갔었잖아요. 그때 이제 우드버리 아울렛에서 구매한 아크네 스튜디오의 카드 지갑이에요. 동전 카드 지갑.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주머니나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 좋은 이런 카드 지갑 형태를 선호하는 편인데 이렇게 귀여운 디자인의 지갑이 있어서 바로 홀린 듯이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귀여운 점은 이렇게 이게 워터멜론을 거꾸로 쓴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게 너무 귀엽고 색깔도 보라색 마음에 들고 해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드랑 현금 간단하게 들고, 그리고 이게 있네요. <laughs> 뉴욕 갔을 때 메트로 카드 제 필수품인데 이게 지금 있네요. 그 다음에는 이 손소독제예요. 이거는 제가 특히 미국 갔을 때, 뉴욕 갔을 때 가장 많이 쓴 <laughs> 아이템인데 거의 대량으로 지금 몇십 개 정도 있는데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사하는 형태고 그냥 손소독제예요. 딱히 향이 좋거나 그런 건 아니고 되게 얇고 들고 다니기 좋은 정도의 사이즈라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 daily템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화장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이 쿠션?
요새는 많이 화장을 안 하지만 그래도 화장할 때는 거의 이 쿠션을 씁니다. 이거는 진짜 바르기만 해도 착 밀착이 되고 되게 광나게 이쁜 피부 표현이 돼서 근데 그냥 진짜 막 발라도 그렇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가장 요새 데일리로 쓰고 있는 쿠션이에요. 다음은 에어팟이 가장 저의 데일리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에어팟은 항상 밖에 나갈 때 아니면 학교 갈 때 버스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 같고요. 가장 제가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거는 이제 친구가 선물해준 귀여운 쿼카 케이스고요. 저는 에어팟 프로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귀엽죠? 다음은 핸드크림 이솝의 핸드크림. 이거는 동네에 어디 갔다가 이거를 팔고 있길래 향을 맡아봤는데 되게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무슨 향이라고 해야 되지? 약간 살짝 나무 향도 들면서 은은한? 아무튼 되게 향이 좋아가지고 홀리듯이 구매를 했습니다. 말한 김에 지금 한번 되게 깔끔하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핸드크림이든 아니면 로션이든 선크림이든 찐득찐득한 제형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런 거 고를 때도 되게 까다롭게 고르는데 이거는 되게 안 찐득찐득하고 좀 깔끔하게 발리는? 그러면서 되게 촉촉한 그런 핸드크림이라서 요새 가장 이용하고 있는 그런 핸드크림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핸드크림에 이어서 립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제 요거는 사촌 언니가 이제 선물해준 립밤이에요. 사촌 언니가 아마존에서 구매를 한 건데 언니가 엄청 강력 추천을 해줘서 저도 이제 쓰게 됐는데 역시나 좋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좀 큰 형태인데 이런 큰 게 또 은근 바르기도 편하고 되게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향은 약간 버터 냄새, 거부감 없는 그런 향이고 되게 발랐을 때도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찐득찐득한 제형을 안 좋아하는데 얘는 이것도 안 찐득찐득해요. 그래서 발랐을 때 그냥 그 오일리함? 그런 오일리함의 촉촉함만 딱 남고 끈적끈적한 건 전혀 안 느껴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 머리끈인데요.
이거랑 제가 여기 손목에 걸고 있는 이 머리끈을 항상 갖고 다니는데 사실 갖고 다니기는 하지만 잘 묶는 편은 아니에요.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서 이렇게 머리끈은 항상 갖고 다니는 편입니다. 이거는 거의 이렇게 늘어났어. 너무 많이 써서 늘어났어요. 머리끈도 있고 이거는 립스틱? 립밤? 립밤 립스틱 같은 건데 맥의 프리티 미업 텐더 톡 립밤. 이것도 다른 사촌 언니가 선물을 해준 거예요. <laughs> 생일 선물로. 근데 요새 정말 가장 많이 쓰는 립스틱인 것 같아요. 되게 촉촉하게 립밤 같은 그런 립스틱. 워낙 좀 입술이 잘 트고 이래서 이렇게 촉촉한 립스틱을 많이 쓰는데 이게 정말 딱 좋더라고요. 색깔도 이쁘고 약간 핑크계예요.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색도 이쁘게 잘 나는데 되게 촉촉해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제 제 가방이 작아서 못 넣었지만 이거입니다. 이거는 코닥 일회용 필름 카메라고 지금 한 4장 정도 남았네요. 근데 계속 들고 다니는 이유는 빨리 현상하고 싶어서 계속 들고 다니는 거예요. 언젠가 찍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게 사실 뉴욕 갔을 때 찍은 사진들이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궁금해서 빨리 찍고 현상을 하러 가고 싶은데 이 4장 찍는 게 지금 잘 안 되네요. 제가 필름 카메라를 또 얘기를 하자면 제가 또 워낙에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해서 필름 카메라를 또 살까 한때 관심이 엄청 많았었어요. 그래서 막 찾고 찾다가 필름 카메라 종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결정장애도 있어서 못 정하고 있다가 계속 보다 보니까 그냥 이 코닥 펀세이버 색감이라든지 이게 그냥 너무 이뻐서 지금은 계속 이거만 쓰고 있는데 필름 카메라는 언젠간 한 번은 사고 싶기는 해요. 필름 카메라였고 제가 향수를 잘 안 쓰긴 하지만 몇 안 되는 향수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먼저 이거는 조말론의 피오니 블러쉬 스웨이드.
그래서 매장에 가서 직접 향을 맡아보고 샀는데 이 향이 가장 좋더라고요. 살짝 장미향도 나는 것 같고 좀 시원한 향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여름에나 봄 따뜻할 때 쓰는 편이고요. 향이 굉장히 좋아요. 은은하게 퍼지는 향인데 이제 요즘 시즌에 이제 쓰기 시작하는 그런 향수입니다. 다음은 디올. 디올 향수인데 오드 퍼퓸. 이거는 뉴욕의 세포라 매장에서 직접 가서 향을 맡아보고 산 거고요. 근데 세포라가 정말 그러니까 모든 화장품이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 그런 것 같아요. 엄청 싸요. 한국에서 사면 좀 비싸잖아요. 세포라에서 샀을 때 정말 싸게 샀어요. 사실 제가 이걸 살 생각으로 간 건 아니었고 다른 향수를 염두에 두고 가서 맡아보려고 그 향수 매장에 간 건데 거기서 이제 직원분께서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새로 나온 제품인데 한번 맡아봐라 해서 맡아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걸로 이제 결정을 했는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엄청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이거는 겨울이나 가을, 추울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산 거고 그래서 이거는 좀 따뜻할 때, 이거는 좀 추울 때 쓰려고 이렇게 좀 다른 분위기의 향수를 갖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향이 좋아요. <laughs> What's in my bag? 그리고 안나루이사 제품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안나루이사 제품이 궁금하시면 링크 더보기란에 추가해뒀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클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